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걷고 싶은 계절이죠. 시간과 여유가 있다면 여행도 하고 싶고요. 여행지에서 좋은 분을 만난다면 최고의 여행이 될 텐데 생각만 해도 설레는 이런 상상, 투어닷컴에서는 실현 가능합니다. 투어닷컴은 여행지에서 좋은 만남을 원하는 싱글들을 위해 투어 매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64년생 전문직 싱글 남성이 부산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데요. 이분은 한 번도 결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독신주의는 아니었고요. 자기 분야에서 굳건히 자리 잡기까지 정말 열심히 성실히 일해오셨습니다. 그렇게 결혼할 때를 놓치고 그러면서 혼자 사실 생각도 하셨다는데요. 그러다가 작년 초에 친동생이 암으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신 후에 인생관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여유를 갖고 살기로 결심하셨고 그때부터 주 4회 근무를 하고 남은 사흘은 오롯이 자신을 위해 쓰면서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여행도 많이 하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는데 시간이 되면 가족이 있는 집으로 돌아가는 친구들을 보면서 나한테도 특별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셨다고 하는데요. 4월 마지막 3일, 28일부터 30일까지 부산 여행을 떠납니다. 마음 맞는 여성을 만나 함께 여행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특히 최근 몇 년 새 인기가 많아진 수영구의 망미단길에 가볼 예정이라고 하고요. 데이트 코스라고 하니까 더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드신대요. 날짜는 4월 28일이고요. 만남 장소는 망미단길의 카페 중 한 곳입니다. 부산 일정이 맞고 이 남성과 만남을 원하시는 여성은 투어닷컴에 신청하세요. 프로필 등록과 1년 회비 20불을 결제하시고 싱글 증명, 직업과 학력 증명을 하시면 회원가입이 되시고요. 그런 다음 부산 방문 기간, 만남 가능한 일시를 적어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신 분들 중에 이 남성과 잘 어울리는 여성이 추천되고요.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남 수락 후 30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직접 연락하셔서 부산에서 만나 데이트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하기 때문에 신원이 확실하신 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지 데이트 서비스 투어닷컴에서 멋진 만남 가져보세요.